오히려 우리 사회의 발전적 요소로 판단할 수가 있다. 이 곪은 게 곪고 곪고 터져서 마지막에 드디어 윤석열 정권에 터져서 더 이상 검찰이 공소권 수사권 분리를 거부할 수 없는 이 마약 이 사범의 실체가 밝혀진다면 네. 이거는 뭐 보수 진보의 문제가 아니라 아예, 아예 사회 암적인 범죄 집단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 마약 사업에 대한 실체가 밝혀지면 우리 백해룡 경정의 말을 들어보면 정말 아연실색 아닙니까, 실제로. 이번에 만약에 김문수 씨가 다시 당대표가 당선이 되고 뭐 장동혁이나 이런 소위 전한길과 전광훈과 합세한 세력들이 다시 이 국민의힘의 지도부가 만들어진다면 정당 해산 청구는 불가피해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윤석열 본인은 우리나라 사회과학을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연구 사례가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윤석열 정권에 대해서 그렇게 보, 보여지는데, 그것은 저는 이제 우리나라가 검찰 권력, 윤석열은 사실 검찰 권력이 만들어 놓은 그 어, 일종의 괴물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한국 사회가 육군사관학교를 만들어서 군대가 한때 사회를 지배했던 군사독재 시절을 거쳐서 민주화를 겪고 나니까 보안사나 국정원이나 이 사람들의 권력 행사가 많이 통제되다 보니까 이제 오로지 검사가 모든 공식적 권력을 독점하게 되고, 검사들이 수사권과 기소권을 가지고 모든 이 법적 정의를 자신들이 이 일방적으로 판단하고 규정하는 시대가 돼서 그게 정점이 이룬 것이 이제 윤석열 마침내 검찰 정권. 그동안은 검찰이 그 영화에 나오듯이 캐비넷에 넣어가지고 정권이 바뀌면 그때그때 정권의 앞잡이가 돼서 반대파를 숙청하는데 칼제비 노릇을 하면서 자신의 조직의 이기주의를 관철해 오다가 이제 그것도 부족해서 아예 이제 자신들이 직접 정권을 잡는 시대가 바로 윤석열 시대가 된 거죠. 그 시대가 돼서 드디어 검찰이 해체되는 걸로 가기 때문에 저는 물극필반, 오히려 우리 사회의 발전적 요소로 판단할 수가 있다. 이 곪은 게 곪고 곪고 터져서 마지막에 드디어 윤석열 정권에 터져서 더 이상 검찰이 공소권 수사권 분리를 거부할 수 없는, 잭소리를 내기가 어려운 이제 분위기를 만들어낸 거잖아요.